자, 지금 시간이 2023년 4월 21일 금요일 오후 2시 54분입니다. SOXS. 얼마죠? 지금 뭐 이거 얼마야, 이게 지금. 종가 19.35? 참, 이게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. 자, 월봉은 상단선 위죠? 그죠? 상단선 위고, 여기. 예. 하단선은 여기 있죠? 그죠? 예. 그 다음에 여기 볼벤 여기 있잖아요. 여기 19.75? 더 올라가야 되나? 아, 더 위에 있다. 그죠? 여기 19.77. 예, 여기가 그 볼벤 5예요. 예. 거기 맞고 내렸죠? 거기 상단선이니까. 예. 그러니까 하단선 찍고 올랐고 상단선 찍고 내린 거예요. 이 구조가. 예. 이 두 개 다 수렴하잖아요. 지금 하락 추세 끝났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이 필요한 게 뭐냐? 오늘 양봉으로 끝내야지. 예? 중요한 건 오늘 양봉으로 끝내야 된다는 거예요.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양봉으로 끝냈으면 좋겠다는 거죠. 그래야 우리도 좀 상승하는 꼴을 보죠. 예. 그래서 오늘 체크하셔야 될 거는 그 부분입니다. 양봉으로 가느냐 마느냐. 그게 관건이고요. 매수는 이미 18.12를 벗어나는 순간 없어요. 그러니까 매수자는 홀딩한다. 신규 매수는 꿈도 꾸지 마라. 예. 그리고 제발 종이 양봉으로 끝나기를 바라야 됩니다. 이거 또 내려오면 또 골치 아파요. 예? 또 내려오면 또 예? 주말에 분석도 별로 좋지 않게 할 거고 여러 가지로 복잡하니까요. 양봉으로 <laughs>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거래 가치는 없다. 하지만 양봉 났으면 좋겠다. 자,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